진짜 맛있어. 오. 롤라장을 가면 이제 이렇게 손을 잡아. 누가? 남자들이. <laughs>
And love lasts forever. And don't make me cry. A year is an ocean. A year is goodbye.
다이어트 하려고 했지만 언제나 실패하고 마는 야식좌 불나방 제이파이 야식 먹방 갑니다. 라면 물 올리고 일단 <laughs> 대기해주세요. 진짜 맛있어. 라면을 이길 게 없다. 하, 벌써 다 사라졌네. 두 개 끓일걸.
최근에 한 일 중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날이네. <laughs> 라면 두 개 끓일걸. 음, 진짜 맛있다. 김치 진짜 좋아해요. 다들 라면 어떻게 물을 올리셨나요? 음. 안녕하세요. 제가 공복에 한 잔을 정말 좋아하는데 알죠? 라면은 골든타임 놓치면 <laughs> 끝장나는 거. 그래서 언제나 라면 먹방 할 때는 라면을 먼저 먹는 것 같아요. 공복에 한 잔보다 더 중요하지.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자, 일단 먹을 만치 먹었으니까 위스키 언박싱 갑니다. 발베니 오늘 아 깔려고 하군요. <laughs> 너무 신나. 자, 일단 음, 위스키 먹어야 되니까 입이 좀 깨끗하게. 아, 좀 전에 라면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크, 기분이 그냥 그냥 좋아. 자, 발베니 언박싱 갑니다. 오, 영롱하죠? 캬, 진짜 끝내준다. 깐다. <laughs> 오, 어, 진짜 향이 진짜 좋아요. 자, 건배. 아, 역시 발베니다. 향이 진짜 끝내줘요. 딱 오픈했을 때 향이 정말 좋아. 아, 이 발베니가 첫 입에 딱 먹었을 때 초코향 같은 게 이렇게 나거든요. 아, 그게 되게 좋고, 그리고 나서 서서히 먹다 보면 하, 이게 먹을수록 단맛이랑 시나몬 그 맛도 나고 <laughs> 너무 좋아요. 향을 딱 느꼈을 때 되게 진짜 짜릿한 것 같아. 그 위스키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그런 향이 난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라면을 두 개 먹을 걸 하나 먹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허기죠. 얘가 사십 도인데 완바틀 갈게요. <laughs> 또 <laughs> 헌주 헌주. <laughs> 아, 아, 좋다 오늘. 저는 위스키 한 다섯 잔까지 먹으면 조금 취해요. 그래서 어디 밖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못 먹죠. 취할까봐. 집에서 먹을 때는 이렇게 한 삼십 밀리리터, 사십 밀리리터 한 다섯 잔, 여섯 잔 많이 먹을 때 그렇게 먹는데, 보통은 그렇게 안 먹죠. 그냥 한 잔 정도 먹고 자고. 참 사람이 되게 간사한 게 코로나 때 발베니가 그렇게 한 잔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코로나 때 발베니가 수입이 거의 안 됐어요. 어딜 가든 없었어. 없으니까 왜 더 먹고 싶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가 딱 풀리면서 수입이 막 막혔던 술들이 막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때쯤에 얘를 샀어요. 얘가 가격대가 바틀샵에서 한 십이만 원 정도? 그렇게 샀거든요. 그런데 사놓고 보니 <laughs> 흔하니까 또 안 먹게 되는 거야. 부자인가 봐.
어, 막 근데 <laughs> 부자 뻥이야 뻥. <laughs> 아, 발베니 정도 이렇게 딱 먹으려면 전복 한 삼만 원짜리 한 마리에 삼만 원짜리 한 이십 개 깔아놓고 막 이러고 <laughs> 먹어야 되는데 현실은 이렇게 알타리김치 라면에, 하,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라면에 알타리김치에 발베니, 발베니 먹는 <laughs> 언니, 아, 동네 누나, 아, 동네 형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페어링이 꼭 정해지지 않고 내가 먹고 싶은 대로. 그렇다고 해서 뭐 안 맞는, 안 맞고 이런 건 없어. 난 <laughs> 내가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지. 옛날에 막 족발에 와인도 먹고 그랬다니까. 얼마나 맛있는데. 아무튼 투머치. <laughs> 신문지 깔고, 아, 좋다 참 오늘. 아, 하, 이거 오늘 많이 안 먹어. 아껴 먹어야지 또. 오늘 이렇게 집에서 혼술하고 있는데 되게 좋네요. 혼자서 오랜만에 집에서 먹으니까 되게 좋고 얼굴 좀 괜찮지 않아요? 조명을 켰거든. <laughs> 아, 나 조명빨이야. 조명빨 없으면 안 돼. 아, 역시 밖에서 찍으면 진짜 이상해. 근데 집에서 찍으면 이렇게 조명 쫙, 지금 조명 한 두 개 쌌거든. <laughs> 그래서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그래서 더 꿀피부처럼 나오나 봐. 그 실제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다들 피부 좋다고 하는데 피부가 좋긴 해. <laughs> 근데 진짜 화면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좀 덜하죠. 근데 지금 내가 보니까 오, 완전 좋아. 역시 조명이, 조명이 생명이야, 여자는. 아, 와, 오늘 진짜 발베니 좋다. <laughs> 근데 아무리 좋은 술이어도 이렇게 음, 맨날 먹게 되진 않더라고요. 뭐 비싸서 그런다기보다 어떤 날은 소주가 땡기고 어떤 날은 와인이 땡기고 어떤 날은 사케가 땡기고 어떤 날은 진짜 막걸리가 땡기고, 저는 그러거든요. 이렇게 딱히 어떤 술이 좋다 이러진 않고 진짜 다양하게 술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유일하게 좀 취하는 술이 있어요. 전에도 얘기했지만 맥주. 맥주가 조금 취해. 그래서 항상 마무리를 좀 덜 취하니까 마무리를 맥주를 쫙 먹고 이러고 이제 딱 자면은 그냥 탁 분위기가 완전 좋죠. 아, 아, 사십 도인데도 먹을만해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이게 위스키 중에서도 저는 이렇게 싱글 몰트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발베니 말고도 글렌피딕, 또 맥켈란 얘네들도 진짜 괜찮아요. 다음에는 글렌피딕 한번 먹어볼까? <laughs> 음, 집에서 먹으니까 좋긴 하다. 약간 취해도 여기서 쓰러지면 되고, 밖에서 한 잔이라도 딱 들어가면 일단 내가 이걸, 이 장비들을 챙겨야 되잖아요. 카메라랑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야 되고 그런 게 있죠. 저는 이렇게 위스키를 <clears throat> 언덜하게 안 해 먹고 이게 니트 전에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조금씩 훌쩍훌쩍훌쩍 하면서, 음, 오늘은 유튜브 찍으니까 제가 뭐 몇 잔 먹을 건데, 원래 집에서는 음, 많이 먹어야, 많이 먹어야 두세 잔? 그러고서 이제 맥주 먹고, 와, 나도 모르게 <laughs> 원샷을 해버렸네. 지난 영상이 이제 종로편이 있었거든요. 그 종로편에서 음, 종로의 왕년에 김두한이었다 막 이랬더니 <laughs> 누가 저한테 나는 종로의 빈대떡이다. <laughs> 빈대. 그게 난 너무 웃기더라고. 아무튼 너무 웃겨가지고 내가 구마적이랑은 싸워봤어도 빈대떡이랑은 안 싸워봤거든요. 아무튼 종로의 빈대떡 구독자님 연락주세요. 맞짱 뜨게. 아, 한 지금 두 잔 먹었나? 세 잔 먹었나? 두 잔 먹었나 보다. 세 잔 먹었나? 아, 와, 와, 오늘 취사랑 끝났어. <laughs> 이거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마지막 딱 한 잔만 먹고 한 이십오 밀리리터 조금만 한 잔만 더 먹고. 아, 이게 좋네 그래요. 갑자기 코로나 얘기하니까 당시에 코로나 때 정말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애들이랑 낮술을 엄청 먹은 거지. 제가 그때 그러면 안 되는데 낮술을 진짜 많이 먹은 거예요. 왜냐면 시간 제한이 있었잖아요, 그때. 그래가지고 낮에 할 게 없고 운동도 못 가고 왜 헬스장도 그때는 갈 수가 없고 막 이런 시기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할 것도 없고 하니까 맨날 애들이랑 만나고 낮에 이제 술 먹고 맨날 놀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제가 그 전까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한 코로나 삼 년 동안 운동을 거의 안 해서 거의 거의 뭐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이 나쁜 습관이. 운동을 안 했던 이 나쁜 습관과 음, 낮술 먹었던. <laughs> 그러면 운동을 하긴 해. 뭐 다들 운동하라 운동하라 하는데 제발 나 운동해. <laughs> 헬스장도 짝짝 끊겨 있어 나 지금. 아무튼 코로나 때 살도 많이 쪘고 그때 진짜 많이 쪘거든요. 안 쪘다 막 이랬는데 팔 킬로그램가 쪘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 찐 살이 그때 계속 누적돼갖고 <laughs> 지금까지 못 빼고 있는데 못 뺄 것 같아. 평생 더 찌지나 말라고. 그럼 건배 건배. 와, 마무리로 김치 하나만 더 먹어야 되겠다. 자, 맥주 오라이. 많이 먹었어. 자, 맥주 건배. 짠. 와, 와, 끝내준다. 아, 노래를 계속 듣고 싶은데 유튜브에서 분명히 또 저작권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And love lasts forever. And don't make me cry.
아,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좀 어떻게 일어설까 말까. <laughs> 아, 약간 술이 좀 부족한가? 텐션이 아직 안 오를라네. 옛날에 중학교 때 롤라장을 좀 다녔거든요. 근데 롤라장을 가면 이렇게 손을 잡아. 누가? 남자들이. <laughs> 내가 그 이렇게 롤라를 막 타. 뒤로 막 타고 막 나 장난 아니었다니까. 막 뒤로 타고 막 날라다니고 막, 응? 말은 뭐 다 하지 뭐. 아무튼 근데 롤라를 막 이렇게 타고 있어. 그 남자들이 와서 이렇게 손을 딱 잡아요. 그러면은 내가 그 손을 잡으면 그날 뭐해? 빵집을 가는 거야.
근데 안 잡았어요. 저는 한 번도 손을 잡아본 적이 없어. 잡고 빵집을 가본 적이 없어. 아무튼 롤라장 가는 게 되게 무서웠어. 왜? 내 손이 남아나질 않았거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좋네 그려. 김치 특파원 오늘 발베니 완파트를 한다고 했는데 택도 없습니다. <laughs> 지금 여러분들은 <laughs> 알스가 운영하고 있는 술 컨텐츠 유튜브를 지금 현재 보고 계십니다. 아무튼 김치 특파원 이제 정말 봄이 오려나 봅니다. 우리 술은 조금 줄이고요. 어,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야식도 좀 줄이고 봄이 되었으니 운동도 좀 하고 살도 좀 빼고 건강하게 지내보기로 합시다. 항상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요. 불나방 제이파이 좀 과음과 <laughs> 과식한 관계로 그만 물러가 보겠사옵니다. 똥.
And love lasts forever. And don't make me cry. A year is an ocean.
좋네 그려?